안녕하세요. 저희 앤드지에서 보여드릴 상품은 machine washable 반팔 니트티입니다. 컬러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입고 있는 블루 칼라, 행거에 걸려있는 블랙 칼라, 화이트 칼라, 그린 칼라, 그리고 마네킹에 입혀있는 베이지 칼라와 퍼플 그린 칼라, 총 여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기본 칼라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코디하기가 굉장히 좀 편한 스타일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것처럼 셋업이나 자켓 같은데 기본 이너로도 활용이 굉장히 편하고, 당연히 기본 팬츠 같은 데는 그냥 니트로서 가볍게 딱 입기 좋은 스타일이에요. 원단을 다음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쿨터치 원단으로 나오는 원단이라서 터치감이 굉장히 좀 시원하고요. 니트 원단이다 보니까 신축성은 당연히 좋습니다. 그리고 구김성은 조금 가더라도 이렇게 바로 이렇게 펴지는 원단이라서 관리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관리성이 더 좋은 게 machine washable 원단이다 보니까 물세탁이 가능해가지고 여름철에도 좀 부담 없이 편하게 입기 좋은 상품입니다. 지금도 현재 반응이 되게 좋은 상품이라서 품절되기 전에 빨리 준비하셔가지고 여름에 깔끔하게 코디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